여기 보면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웠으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불분명하게 그리고 대충 해서 요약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마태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만찬 장소를 정하는 문제는 아주 지엽적인 문제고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 마태복음의 흐름상 모든 초점을 예수님께만 맞춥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그 나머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 희미하게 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 집중돼 있는 유월절 전날 마지막 만찬의 이야기를 우리가 마태의 관점 아래서 우리가 보고, 보게 되는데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예수를 파는 자에 대한 예수님의 언급, 그리고 또 하나는 성만찬을 제정하신 예수님의 그 모든 말씀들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을 파는 자가 누구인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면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죠. 다 알고 계신데 예수님은 그 알고 계신 사실을 누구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나중에 유다가 나는 아니지요 그랬더니 네가 말하였도다 이렇게 해서 범위를 이렇게 점점 점점 좁혀갑니다. 범위를 좁혀가면서 결국에는 한 사람을 딱 지목하죠. 예수님께서 굳이 예수를 파는 자를 이렇게 지목해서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것을 명확하게 알도록 하실 의사도 없으신데 굳이 예수를 파는 자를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타내고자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파는 행위와 예수님이 정해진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과는 별개라는 거예요. 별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굳이 예수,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 전에 팔지 않아도 예수님은 성경에 쓰여져 있는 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가게 돼 있는데 유다는 사단에게 사용되는 도구가 되어서 공연히 이 자리에 예수를 파는 사람으로 끼어들어 화를 당하게 되었으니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유다가 참 불쌍하다. 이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하나님의 이 계획에 하나님의 그 도구로 쓰인 것이 아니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많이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제가 들었습니다만, 유다의 배반은 하나님의 계획일까요? 아닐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가 흘린 피로 우리 만 백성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지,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유다의 파멸과 저주가 들어있던 것은 아니지요. 그러면 유다는 왜 이렇게 됐는가? 사단은 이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알지 못하는 연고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내가 죽이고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고 하나님이 갖고 있는 권세를 내가 이 지상에서 탈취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아들이 땅에 내려왔으니 그가 유한한 인간의 육체와 생명 가운데 있으니 그의 목숨과 생명을 빼앗아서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고 그 권좌와 그 능력을 탈취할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 사탄은 이렇게 상황을 오판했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도 못하고 이해할 수 없었던 사탄은 예수를 죽이고자 자신이 승리하기 위한 도구를 택하였는데 그 도구가 유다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계획, 유다의 배반은 사탄의 계획. 사탄은 계획대로 됐고 하나님도 계획대로 됐지만 사탄의 계획은 실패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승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두 가지 갈림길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것인가, 아니면 사탄의 도구로 전락할 것인가. 이 두 가지 갈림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유다의 마음이 표현된 곳이 있습니다. 오늘 보면 유다는 예수님을 향하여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말하기 전에 이미 제자들이 여러 사람, 여러 제자들이 근심하면서 물어봅니다. 주님, 저는 아니지요. 주여, 저는 아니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여, 이렇게 부릅니다. 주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부르는데 유다는 뭐라고 부릅니까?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의 마음이 표현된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랍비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태복음 전체에서 일 장에서부터 이십팔 장까지 단 세 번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세 번 다 별로 좋지 않아요. 사용하는 곳이. 이십삼 장에 한번 사용됐는데 바리새인들을 예수님께서 야단치시면서 하실 때 랍비라고 하는, 스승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세 번 중에 두 번이 유다가 한 말이에요. 둘 다 이십육 장에 있는데 오늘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랍비여 이렇게 부르고 사십구 절에 가서 예수님을 로마 병정들에게 넘겨줄 때 예수님에게 군호를 맞춰서 랍비여 하면서 예수님의 볼에 입 맞출 때, 그럴 때 랍비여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받아들이는가, 이게 참 중요하지요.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누구인가? 정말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이면서도 가장 본질적이면서 우리는 평생토록 이 질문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놓지 말아야 하는 중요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은 보통 구약 성경에서는 히브리어로 아도나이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제가 예수님이라고 그랬나요? 요새 제가 머리가 이렇게 좀 안 돌아가서 막 자꾸 말을 이렇게 저렇게 헷갈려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여호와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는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가 나오면 그 여호와라고 발음하지 않고 아도나이, 나의 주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주님, 아도나이라고 계속 부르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이름 네 글자를 부르는 발음이 상실되어 버렸어요. 잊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름은 존재하는데 발음을 알 수가 없어서 우리 성경에서는 여호와 혹은 어떤 사람들은 야훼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부릅니다. 그러나 구약의 전통에서는 우리 하나님을 주님, 아도나이 이렇게 부르죠. 그 전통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향해서 아도나이, 주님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나의 주님. 내 삶을 주관할 수 있는 분. 나의 생명과 나의 인생과 나의 구원에 관해서 주권을 가지신 분.
그래서 내 마음에 평강을 줄 수도 있고 나에게서 평강을 빼앗아갈 수도 있으신 분, 나의 모든 것 되신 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나의 주님 이렇게 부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메시아이자 그리스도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를 때 항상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아도나이라고 불렀죠. 그런데 오늘 유다는 랍비여 이렇게 부릅니다. 랍비라고 하는 말이 나쁜 말은 아니에요. 사용이 나쁘게 됐다는 것이죠. 모든 제자들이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 현장에서 유다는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랍비란 지식과 도덕에 관해 뛰어난 명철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랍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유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은 그저 랍비였던 거예요. 도덕적인 교훈, 뛰어난 명철과 지식을 내가 전수받을 그런 사람으로 생각했지, 그 예수님의 랍비라고 하는 이 신분에서 뛰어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주님이라고 그는 생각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간혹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을 제가 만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성자 가운데 한 명이라고 저에게 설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은 성자 가운데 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요, 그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그는 이 땅에 오실 참 메시아요 참 그리스도이시면서 그분의 죽음과 그분의 부활로 우리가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우리가 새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이렇게 삼 년이나 주님을 쫓아다니면서 우리는 보지 않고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데 예수님을 눈앞에 모시고 삼 년이나 예수님 앞에서 친히 제자 훈련을 받은 이가 고집스럽게 예수님을 주로 부르기를 거부하는 것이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 대로 그는 부릅니다. 모든 제자들이 주님으로 부를 때 나는 주님은 아니야, 나는 랍비야 라고 생각하면서 고집스럽게 랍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 마음속에 죄된 본성을 자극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 치명적인 말을 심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나는 옳다예요. 나는 옳다.
나는 옳다를 계속 심어주면 사람은 반드시 고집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유다처럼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 심어주시는가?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된 본성을 향하여 너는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옳지 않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옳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이것을 예수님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잖아요. 거기에서 등장하는 자기 부인이 뭐냐면 나는 옳지 않다예요. 많은 제자들은 나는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의 모든 주관자 되시는 분, 정말 옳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유다는 그렇지 않아요. 나는 옳아요. 옳기 때문에 고집스럽게 랍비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을 파는 자기의 행동도 옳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따를 때 항상 우리 마음에 나는 옳지 않습니다. 나는 항상 옳지 않습니다. 주님만이 옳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면서 주님의 의와 주님의 명철과 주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유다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대하셨는가? 예수님은 유다가 팔 것을 아셨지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정죄도 하지 않으시고 저주도 하지 않으세요. 그냥 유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생각하시고 불쌍히 여기시죠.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안타까운 심정을 고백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유다가 예수님을 팔자라는, 팔 사람이라는 것을 제자들은 다 모르게 하신 채로 유다에게만 알려주시는 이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유다에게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한 번 더 그에게 회개할 수 있는, 빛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예수님 앞에 유다는 짐짓 거짓된 표정과 말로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아무도 모르겠지. 정말 모르겠지. 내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지 않는 데서 은밀하고 비밀하게 어둠 가운데서 아무도 모르게 행한 일을 어찌할랴. 그러니 모를 것이다 생각하고 그는 거짓된 표정과 꾸며진 말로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합니다. 이 역겨운 거짓의 얼굴을 보며 예수님은 네가 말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긍정도 부정도 아닌 말한 사람에게 다시 책임을 돌리는 말입니다. 말한 사람이 말한 대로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다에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대답을 했다면 아마 제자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겠죠. 예수님은 유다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유다만이 알 수 있게 말입니다. 예수님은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어쩌면 자기를 사지로 몰고 가게 단돈 은 삼십 냥에 팔아넘기는 이 죄인을, 그리고 자신을 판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역겨운 표정으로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는 그 앞에서 예수님은 담담하게 네가 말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것을 유다의 선택의 몫으로, 여기까지 했으니 유다야 깨달았거든 회개하거라 라고 하는 긍휼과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마지막 사랑의 손을 유다는 잡지 않고 뿌리쳐 버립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 이 말을 듣자마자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 성만찬에 참여하지 않고 떠나버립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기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깊은 긍휼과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도 마지막 순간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아무리 거짓되고 더러운 죄에 빠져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를 건져내시고 살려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사람 만들어 주시는 긍휼과 사랑의 주님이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말고 주님께서 손을 내어 뻗으시거든 그 손 꼭 붙들고 그 손을 놓지 말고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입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사건은 성만찬 제정입니다. 성만찬 제정을 하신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이라고 하면서 떡을 주시고 자신의 피라고 하면서 잔을 주셨을까? 그 의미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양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실 때 우리의 영이 삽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은 우리 영의 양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고 되새기고 기억하고 그 가르침대로 살려고 할 때 우리의 영은 살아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몸만 살리려고 할 때는 우리 영은 먹을 양식을 얻지 못해서 신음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의 양식이신 주님의 삶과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주님을 기억하면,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려고 하면 우리 영은 살아나지요. 그래서 성찬식은 우리의 영을 살리는 한 방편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고난 받으셨음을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코로, 우리 입으로 느끼고 확인하는 일입니다. 그날 그때에 벌어진 사건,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셔서 먹고 마시며 그리고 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던 그 모든 과정을 우리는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우리는 글로 읽었을 뿐이고 말로 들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성만찬을 통해서 그분의 몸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심으로 우리가 그분이 걸어가신 고난의 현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흘리신 피를 경험하고 그분이 찢기신 살을 우리가 느끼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나를 위해 고통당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 마음과 우리 몸에 되새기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만찬입니다. 세 번째는 떡과 잔을 받음으로써 그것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살이 되고 피가 되어 우리와 연합합니다. 우리와 연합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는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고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육신의 생각이 영의 생각보다 항상 앞섰는데, 그러나 이제 예수님과 하나가 됨으로써 그분의 몸과 연합이 되고 그분의 피가 우리의 모든 혈관을 타고 흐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고 예수님의 생명을 내 생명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성만찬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이것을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만찬의 의미는 예수님의 인치심입니다. 오늘 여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팔 절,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마심으로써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라고, 예수님의 구원의 능력이라고 인치고 비준하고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됐구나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인쳐주시고, 예수님과 한 몸이 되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는 것을 인쳐주시고, 예수님의 새 언약으로 우리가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 앞에 있구나. 내가 살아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그 모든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내가 죽어서 하늘나라에 가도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 가운데 살겠구나 하는 것을 확정시켜 주는 것이 바로 이 언약의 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 몸이신 떡을 받을 때 정말 감사함으로 받고, 예수님의 피인 포도주잔을 받을 때 그것이 우리 몸에 흘러 예수님과 연합되기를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만찬 가운데 나아갈 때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은혜는 자신의 죄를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죄인에게는 이 죄의 고통이 열리는 은혜가 있습니다. 죄로 인한 고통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고 더 짓게 만들려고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고통이 마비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엄청난 고통을 지금 우리 영은 겪고 있는데 죄가 그 영의 고통을 마비시켜서 전혀 느끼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성만찬을 참여할 때 자신의 죄를 느끼지 못하는 죄인은 이 죄의 고통의 무감각함에서 깨어납니다. 고통스러워져요. 이 말은 뭐냐면 애통하는 마음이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라고 하는 애통하는 마음이 솟구쳐 올라와서 탄식하고 부르짖게 되고 그동안 죄로 인해서 무감각해졌던 그 모든 고통이 열리면서 통곡이 나오고 눈물이 쏟아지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두 번째 은혜는 죄책감으로 깊은 고통을 느끼고 있는 죄인에게는 어떻게 되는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의 고통 가운데 이 세상에 수많은 사탄의 뱀들이 우리를 물고 뜯어서 죄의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죄책감에 눌려있는 사람에게는 예수를 바라보면 치유의 능력이 발해져서 그 모든 육신과 영혼의 죄의 고통이 치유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만찬을 통해서 고통에서 해방되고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지며 우리가 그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기쁨을 누리고 싶어하는 죄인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지만 그러나 죄의 고통은 모든 믿음 가운데 성장돼서 그런 죄의 고통보다는 죄사함의 기쁨을 더 누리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사람에게는 죄사함에 대한 확신과 감사, 기쁨, 또 열매 맺는 삶 이런 것들을 주, 주어서 성만찬을 할 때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차고 감사가 넘치고 참 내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되새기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주려고 주님은 오늘 제자들을 불러 성만찬을 제정하십니다. 우리가 그냥 그동안에는 교회에서 성만찬을 왜 할까? 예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오늘 이런 의미가 있는 줄로 알고 우리가 다음에 또 성만찬하게 되면 예수님의 몸을 꼭 붙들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예수님의 몸과 하나가 되시고 예수님의 그 피 잔에 담아 마실 때는 그 잔이 넘어가서 우리의 몸을 돌 때 예수의 생명과 능력이 나에게 흘러 능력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감사함으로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은 참 깊고도 놀랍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누릴, 누리기에는 우리가 너무너무 많이 부족한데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은혜 더 받을 수 있을까? 오늘 밤에도 부르짖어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큰 은혜 받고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이 세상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주님의 사람으로 택해 주시고 참으로 보잘것없고 능력 없는 저희들을 예수님의 제자라고 감히 부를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자격 없고 공로 없는 저희들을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되는 큰 은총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가 이 은혜와 은총을 잊지 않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참된 제자 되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참된 자녀가 되어서 오직 주님을 위해서만 살고 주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